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아, 오늘은 한 이, 삼 년 전에 중투 복색화를 어, 보러 왔는데, 에, 오늘 새벽까지 비가 좀 떨어지고 그래서 갈까 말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에이, 꽃철이니까 꽃 보러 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 와 있는데 아주 또 엄청난 꽃을 하나 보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일생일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는 아니죠. <laughs> 요거는 노안 보충합니다. 아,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약간의 홀딩 타임을 주고 있습니다. 한번 살짝 보실까요? 이야, 천천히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만 보이시죠? 요것도 지금 백화거든요. 지금 보면은 짠. <laughs> 이야, 진짜 감탄이. 우와, 보십시오. 머리에 하얀 밴드 치르는 것 같아요. 우후. 백화죠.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요, 워낙 꽃이 지는 시기가 돼가지고 약간 탔죠. 이야, 뭡니까 이거? 아, 이분 원래 삼반에서 백화가 나온다 그랬는데 이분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야, 저는 맨 처음에 좀 놀랬네요. 와, 이리, 이리 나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는데 완전 오리지널 백화죠. 이 녀석도 보면은 안에가 지금 약간 지금 이제 녹이 찼는지, 이야, 보십시오. 지금 여기가 상당히 지금요 아사리 밭이거든요. 근데 비가 지금 음, 내리고 있는데, 야, 그래서 여기를 갈까 말까 하다가 아침에 망설였는데, 이야, 보십시오.
엄청나죠? 예. 화형이 이쪽에 화형이 좋은데 지금 어, 녀석은 화형은 그다지. 야, 근데 집에서 이제 좀 배양하면서 잘 배양을 하면은 백화가 아주 좀 살도 좀 찌고 어, 화판도 두툼해지고 그럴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이분 지금 이렇게 봐도 별다른 특별한 건 보이지 않네요. 이제 신화를 받아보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예. 잠깐 저쪽에도 한번 또 둘러보고 보겠습니다. 한번. 이쪽에는 남들이 그렇게 없는데, 아, 비가 와서 안 되겠습니다. 빨리 채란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지금 오후에 나온다 했는데 산이 높다 보니까 지금 비가 온 것 같아요. 일단 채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따. 아, 여기도 꽃대가 지금 안에 가요. 있죠. 싹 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멋있죠. 여기 봐갖고는 지금 한 포기 같은데 꽃대는 지금 네 개가 달려 있는데요. 아, 이야, 복색화 보러 왔는데 여기가 산지가 아주 기가 막힌 산지인 것 같습니다. 복색화는 아직 제가 보지를 못했는데, 아, 다 뿌리가 요 건데 건강하죠. 일단 이렇게 하고 한 손 하니까 조금 불편하니까 최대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옆에 온 동료가 지금 촬영을 해주고 있거든요. 멀리서 한번 잡아보세요. 전체 나오게. 예, 또 뿌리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가요 건강하죠. 예, 또 뿌리가 무슨 국수처럼 생겼네. <laughs> 보십시오. 뿌리가요 국수처럼, 뿌리도 하얗죠. <laughs> 백화라서 그러나? 이렇게 이제 채란을 다 했는데요. 꽃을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어, 설판에는 뭐 특별한 음, 그건 없는데 일반 뭐 보춘하고 거의 흡사하고요. 야, 색감이 진짜 보십시오. 야, 꽃이 보니까 지금 네 대가 달려 있어요. 현재는. 근데 지금 요 두 대가 어, 세 대가 한쪽에서 같이 나왔고, 요놈만 지금 별개로 한쪽에서 이쪽에서 나왔는데, 현재로 봐서는 한 폭인 것 같습니다. 한 포기에다가 어, 뿌리가 보면은 요 국수처럼요 아주 좋죠. <laughs> 제 느낌이 그런가 어쩐가 몰라도 <laughs> 백화라서 그런지 뿌리도 하얗게 보입니다. <laughs> 보시면 어, 국수처럼요. <laughs> 원래 이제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면은 이렇게 깔끔하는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재밌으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 보시면은요, 약간 지금 벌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고사가 어떤 흔적도 있고, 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지금요 비가 와가지고 흙이 이물질이 좀 묻어서 잘 처리해서 이제 하산해야 되겠네요. 어, 비가 한 방울씩 떨어져 가지고. 야, 그나저나 진짜 오늘 완전 대박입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백화 보기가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이 앞전에 전국대회 때도 백화를 제가 한번 봤었는데, 그때도 또 한 분 나와 있던데 거기에 비하면 색감은 뒤지진 않습니다. 화형은 좀 뒤진 것 같은데, 예, 자생지에서 어, 이 정도 백화니까 이제 집에서 배양하면은 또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는데, 집에서 배양해서 이런 어, 백화 색감만 나와준다면은 아주 A급이라 해야겠죠. 어, 색깔만 본다면은. 아, 하여튼 오늘 대박입니다. 이야, 지금 산지가 여기가 최정상이거든요. 어, 저 위가 지금 능선이고 바로 능선 밑에서 지금, 예, 이렇게 왔는데, 예, 일생일란을 오늘 했습니다. 이야, 오늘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들도 올해도 난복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저같이 이렇게 멋진 날을 한 번씩, 예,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예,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